인트로요? 제가 예전에 무술을 좀 연마를 했습니다. 오늘 발차기 한번 보여드리면서 인트로 시작하겠습니다. 갑자기 <laughs> <laughs> 다음에 쌍절곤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지금 저희 매장에 쌍둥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MV 아구스타, 트라이엄프, 어드벤처 18년식 HP 컬러도 두 대가 있고, KTM 1290 어드벤처도 두 대가 있고, 둘, 넷, 여섯. 예. 일단 지금은 MV 아구스타 드랙스타, 요거는 여기 앞에 숫자 보이시죠? 이 차는 350대 한정으로 만들었는데 77번 생산 모델, 77번째 생산 모델이고, 이 차량은 250대 생산을 했는데 그 중에서 73번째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잠시 시승을 해봤는데 괴물입니다. 왜 이렇게 잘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특이한 점이 하나, 이 차는 스마트 클러치 시스템 그게 되어 있어서 이걸 신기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스텝에 이게 브레이크 레버겠죠, 당연히. 자, 그런데 이 앞에 레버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이건 사이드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이거 시연을 해드려야지 이해가 되실 텐데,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1단입니다. 1단인데 클러치를 지금 잡고 있는 상태인데 클러치를 놓으셔도 차가 가질 않습니다. 엑셀레이터를 당기면 바로 반응. 대충 시연을 해드렸는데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슈퍼커브 같은 느낌. 클러치를 근데 쓰실 수도 있습니다. 주행을 하시다가 클러치를 잡고 엑셀레이터를 당기면 그냥 클러치를 잡은 거랑 똑같은 기능을 하고, 클러치 없이 클러치를 안 잡고 기어를 넣어도 그냥 기어가 들어갑니다. 좀 특이하죠. 이게 다루기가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예 이걸 안 써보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익숙하게 되면은 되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오프로드에서는 오토 클러치라고 얘기를 하던데, 이 차량 판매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디자인으로 보면은 사실 매장 안에 있는 어떤 차량보다도 이쁜 것 같은, 네이키드의 끝판왕이라고나 할까. 엔진의 필링은 이게 3기통 엔진인데 둘 다 지금 SC 머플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스마트 클러치 시스템은 안 들어가 있는, 네, 보통 3기통 엔진은 4기통에 가까운 느낌, 제가 생각하기로는 <laughs> 조금 부드러우면서 토크감이 좀 좋은, 4기통의 장점과 2기통의 장점을 모아놓은 듯한 느낌이 들지만 4기통의 단점과 2기통의 단점을 모아놨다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닌가? 네, 그 말이 그 말인데 전 좋게 좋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장점만 모아둔 3기통 딱 좋습니다. 자, 다음 소개할 게 2기통인데, 네. <laughs> 차량 가격이 한정판이라서 네이키드 입문용으로는 사실 가격대가 좀 많이 높기는 합니다. 알고 계시죠? 아닙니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디자인만 보고도 이 금액을 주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니, 그리고 주행감도 무게부터 시작해서 출력 전혀 떨어지는 게 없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MV는 일단 디자인에 한번 꽂히고, 거기에 꽂히시면 헤어나오실 수가 없습니다. 테일 라이트 부분 한번 보시면 야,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을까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탱크도 그렇고 모든 부분들이 어디 봐도 하나 디자인으로는 빠지는 부분이 없는, 여기까지 쌍둥이 바이크 마치도록 하고 가시죠.
상세하게 한번 찍어주시죠. MV 아구스타의 역사에 대해서 또 설명 한번 드리고 또 1945년도부터 시작한 MV 아구스타는 항공기 회사에서 시작하여 페라리 엔진을 반으로 잘라놨다는 그런 희한한 소문들도 진실인가요?